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갑자기 바로 갈 수
어!
어, 바로 쪽으로
있거든요. 네.
와, 잠깐만.
디렉터는 대기하고 있었고요.
근데 비에이치도
근데 이게
근데 이거 느, 이거 그렇게 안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쪽에.
네.
빠른데?
그래서 이거 오히려
라이즈라 빠르긴 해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건가요?
버스트 할 정도는 아닌데?
예.
아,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봐야 돼요.
예, 체력 관리도 해야 될 테고요.
아, 이게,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자, 베이찬, 베이찬.
어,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예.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버스트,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아.
그냥 먹자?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누가 막아요?
와, 일단
예.
가 먹었고요.
근데 어, 뒤로
먹었어요?
어,
들어온.
근데 싸움이 중요해, 싸움이.
진진이
암베사가 한 턴 더
우와?
그렇죠.
개뚫기.
픽업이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오, 안배사 빨렸죠?
예, 반폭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알리가 띄우고 띄우고
와!
내내기 한 번 더 때려주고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네.
와! T one! 아니, 이걸.
그렇습니다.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힘이 없죠.
그렇죠. 아, 예,
와,
와.
T one 모였다, 산개했다, 모였다, 산개했다. 거의 다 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아니, 다르다.
아니 근데 방금 이 바론 쪽에 지는 플레이는 사실 보는 입장에서도 되게 살떨리고,
와, 다르다.
진짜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부상 상황.
그러니까 무슨 탱그라가스고 그게 아니라서.
그리고 라이즈
그리고 다시가
아, 다시 한번 뿅!
공격에서 또 한 번
어?
어떻게 막을래?
공간해고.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우리 공간으로 와, 우리 영역으로 와라.
한 번 더 할래? 예, 베이찬.
아, 물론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어?
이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뒤에서 옵니다.
어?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뒤에서
와, 도란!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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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와!
와, 한 방에 와곽 와 콤보가 이어져서
와, 도란!
네, 엘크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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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T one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와우, 도란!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 변수인 나이트를
야, 잘 돌았다.
네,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또 바로 쪽으로 빤 다음에 자리 도는 거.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아, T1 진짜 개 잘하는데?
아, 네.
날뛰고 있지만 정갈 소 잡아서 넣어놨어요 지금.
와.
<laughs> 그렇죠.
할 것도 없고. 예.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그나마 손은 오네요. 예, 그렇습니다.
와, 이거 삼 대 영을?
와우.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와우.
씨제 티원
지지!
잘한다, T1.
승자전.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보는 거죠.
갑자기 바로 갈 수 있거든요.
바로 쪽으로
오!
예.
디렉터는 대기하고 있었고요.
근데 비에이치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그런데 이거
네.
쪽에.
그래서 이거 오히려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그러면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자, 싸움각?
보는 건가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싸움각?
네, 길게 봐야 돼요.
예, 체력 관리도 해야 될 테고요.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자, 베이찬, 베이찬. 예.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이거 끝까지 쳐?
버스트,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아.
끝까지 쳐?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누가 막아요?
예.
야! 잘 먹었고!
근데 어, 뒤로 들어온.
아이고, 자!
암베사가 한 턴 더 픽업이
그렇죠.
뚫기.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코너 앞에 막아주면서 자!
예, 방풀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들어가자!
알리가 띄우고 내내기 한 번 더
띄우고 그리고 뒤에
이리 와!
때려주고
이리 와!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아니, 근데 이걸 치네?
네,
그렇습니다.
와, 개강심장이다, T1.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힘이 없죠.
그렇죠. 아, 예, T one 모였다, 산개했다, 모였다, 산개했다.
와.
거의 다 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와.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러니까 무슨 탱그라가스고
어이구, 오너 앞에서 또 한
부상 상황.
그게
그리고
번!
아니라서 그리고 뒤에서
다시 한번
또 한 번 갔어요!
나이트 다시 가서 또 한 번
어떻게 막을래?
공간내고
바론 도적단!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우리 공간으로 와.
자, 야,
한 번 더
우리
스마싸움 뜰래?
할래?
영역으로 와라.
예,
뜰래?
아, 물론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베이찬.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응, 싸우자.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뒤에서 옵니다.
야,
뒤에서 돌아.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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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도란!
앞으로.
아래쪽 나이트 나이트
와!
도란이
나이트.
우와!
물었어요. 와. 한 방에 와곽 와 콤보가 이어져서.
네, 에이스까지.
와, 도란 위치 지렸다, 이거!
와,
티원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와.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나, 변수인 나이트를
이번엔 구라였다. 이번에는 뒤치기다.
예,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와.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날뛰고 있지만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아, 네. <laughs> 그렇죠.
할 것도 없고. 네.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그나마 손은 원해요. 예.
와 이거 삼 대 영을?
그렇습니다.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야, 경기력 파괴적이다, 티원.
씨제이
야, 너무 잘하는데, 국제전에 티원!
티원 승자전 진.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갑자기 바로 있거든요.
가자!
바로 쪽으로
네.
도둑질하러 가자!
랜턴 대기하고 있었고요.
근데
딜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비엘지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딜 안 나와.
네.
쪽에.
안 나와, 이거 딜.
그리고 오히려
절대 안 나와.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때려 죽여도 안 나와, 딜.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건가요?
이거 불러가지고 뭐
네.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하려는 거야, 지금.
네, 체력 관리도 해야 될
아니야?
길게 봐야 돼요.
테고요.
아니야?
예,
자, 베이찬,
불러서 뭐 하려고 그러는
이게 체력
베이찬.
거, 아, 피 너무 많이 다, 아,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예.
아, 아, 반피, 반피, 벌써.
삼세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야, 근데 안 와, 안 오면 그냥 먹, 안 오면 먹, 스마!
누가 막아요?
일단 버스트.
일단 먹었고.
예.
레드가 먹었고요.
어,
근데 어 뒤로 들어온,
어, 그리고 암베사 궁이 밤끝 때문에 암베사
진입.
암베사가 한 턴 더
터졌는데요?
그렇죠.
핑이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어? 암베사 터졌고, 그리고, 그리고, 한타, 궁,
예, 방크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알리가 띄우고
알리 풀 좋았고,
띄우고
레넥이 한 번 더
하나씩 정리하면서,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때려주고. 예.
그렇습니다.
와, 또 감정지배 제대로 해주고,
에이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그럼요.
도라니?
와,
아, 예, 이원 모였다, 산개했다, 모였다, 산개했다, 거의 다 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와, 아니, 야, 이게, 예? 아, 이게 이렇게,
아니 근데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러니까 무슨
슛!
부상 상황.
탱그라가스고 그게
가자!
그리고
아니라서
다시 한번
나이트 다시 가서 또
<laughs>
뿅
한 번
어떻게 막을래?
또 가, 또 간다.
공간내고 예, 한 번 더 할래?
따라와라.
우리
미친놈들.
한 번 더 할래?
공간으로 와. 우리 영역으로 와라.
예,
아,
<laughs>
물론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베이찬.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이번에는, 어, 레넥, 어, 레넥 시야에 안 보였다.
뒤에서 옵니다.
레넥
뒤에서 돌아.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시야에 안 보였어.
아래쪽, 아래쪽.
앞으로 도란이 물었어요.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우와!
와, 한 방에 와곽 와 콤보가 이어져서.
마지막 스파이크 그냥, 스트라이크, 스파이크 그냥, 와, 이거, 레넥
네, 에이스까지. 와,
티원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나, 변수인 나이트를
시야의 그 허점을 이용하면서, 와, 이건 설계 진짜 좋았다. 이거는 플레이가, 이야, 이거 좋았는데요? 이거 좋았다.
예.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이야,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이거를 마지막에 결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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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날뛰고
아,
결국,
있지만
네.
아이고, 역시 천점인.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이야, 무력이 대단하십니다.
할 것도 없고.
그렇죠.
예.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이야, 마지막에 오너 딱 인정해주면서 그대로
그나마 손은 원해요.
와 이거 삼 대 영을?
넥서스 파괴되면서, 넥서스 파괴되면서 지지!
그렇습니다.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씨제이
지지.
예.
티원 상대전 진
이야, 개 잘했다.
대치하다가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갑자기 바로
갑니다.
갈 수 있거든요.
바로 쪽으로
까꾸.
네.
이거 어떻게?
레넥톤은 대기하고 있었고요.
근데 이게
비에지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쪽에.
네.
어, 이거
그래서 이거
그러면
어떻게?
오히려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야, 근데 너무 빨리 쳐.
끌어들여서
야, 아니야, 아니야.
네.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네, 체력 관리도 해야 될
아, 이거 아닌 것
봐야 돼요.
테고요.
같은데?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자, 베이찬, 베이찬.
어, 어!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예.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스마싸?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아. 누가 막아요?
아!
예.
오너!
어, 뒤로 들어온
대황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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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황로,
암베사가 한 턴 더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예, 방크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우노, 우노, 오, 오, 오!
알리가 띄우고 내내기 한 번 더 때려주고
띄우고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T1이 되게 잘 나와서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간다, 몸이!
그렇죠.
쭉쭉쭉쭉, triple, quadra!
와, 오.
예, 티원 모였다, 한개했다, 모였다, 한개했다, 다 한 거야.
사용까지.
네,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무슨
아파요!
부상 상황.
구마유시 좋은데?
상황이 그게 아니라서 그리고
그리고 아, 다시 한번
라이즈 다시
이번엔 진짜
뛰어.
어떻게 막을래?
먹어, 이번엔 진짜 먹어.
공간이고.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따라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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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우리
한 번 더
와봐.
공간으로 와, 우리
할래?
진짜 와봐.
영역으로 와라.
한 번 더 와봐, 한 번 더 와봐.
예, 베이찬.
야, 싸움으로 볼까, 싸움으로?
내내기 안에 슬쩍 숨어 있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아까 했던 거 그대로인데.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뒤에서 도란 뒤에서
어,
레넥톤부터 시작.
아래쪽 쪽
도라니?
가자.
아리를?
나이스.
도란
와!
와, 상황에 와확 와 콤보가 이어져.
대황란! 그냥 아리 바로 물어버렸어요!
네. 와.
티원 이 바론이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제제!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티원이 비엘지를 삼 대 영으로 꺾으면서 젠지 나와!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그냥 유리한 선수인 선수인 나이트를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예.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젠지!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내전 각 나왔네요.
아, 네.
날뛰고 있지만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할 것도 없고.
와, 근데 진짜
그렇죠.
네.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마지막에 너무 좋았다. 싸움 거는 각 레넥톤 뒤 도는 것도 좋았고,
그나마 손은 멀네요. 네.
와, 이거 삼 대 영을?
스카너 이니시도 깔끔했고,
그렇습니다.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제제!
약속 지켰습니다.
이렇게 BLG 상대로 다전제에서 최근에 다 이겼죠.
티원
승계전이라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이번 용 진짜 중요하다. 오!
갑자기 바로
갈 수
어,
바론도 줬다?
있거든요.
바로 쪽으로 레넥톤은 대기하고
네. 근데
대놓고?
있었고요.
근데 이게
비에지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쪽에.
네.
그래서 이거 오히려
그러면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어, 너 완전 대놓고인데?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건가요?
네.
응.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봐야 돼요.
네, 체력 관리도 해야 될 테고요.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자, 베이찬, 베이찬. 예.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어,
버스트,
않았습니다.
도란이 반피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아.
아랜데.
일단 버스트,
누가 막아요?
어, 먹었어?
일단 버스트. 예.
세드가 먹었고요.
먹었어? 먹었어?
근데 어 뒤로 들어온
야, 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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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
빈진입.
빈 탈진!
암베사가 한 턴 더
그렇죠.
빈.
팩폭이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죽여!
예, 방끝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스카너! 아, 까비.
알리가 띄우고
얼리?
띄우고
얼리? 나이스?
내내기 한 번 더 때려주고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T1이 되게 잘 나와서
그럼 자야,
그렇습니다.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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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어디 앞플래시를, 씨.
그렇죠. 아, 예, T1 모였다.
와, 크리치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부상 상황.
그러니까 무슨 탱그라가스고 그게 아니라서
아, 다시
그리고 라이즈
그리고 다시가
한번 뿅!
이용해서 또 한 번
어떻게 막을래?
공간에고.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우리 공간으로 와.
한 번 더 할래?
우리 영역으로 와라.
예, 베이찬.
아 물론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어, 근데 레넥 위치, 어, 보였어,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보였어요? 레넥 위치 보였어요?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당신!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뒤에서 도란 뒤에서 아래쪽 아래쪽
레넥턴부터 시작! 앞으로. 가자!
와.
나이트 나이트.
도란이 물었어요.
아, 제자이야!
와, 한 방에 와곽 와 콤보가 이어져서
네! 엘크까지. 와!
T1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나, 변수인 나이트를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예.
와, 이게 오늘 삼 대 영이 나네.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날뛰고 있지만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아, 네. <laughs> 그렇죠.
뭐 할 것도 없고. 예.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그나마 손은 원해요. 예.
와 이거 삼 대 영을?
그렇습니다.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또 너냐, 티원?
약속 지켰습니다. 씨제
지지
또 너냐, 티원?
티원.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넓게 보는 거죠.
갑자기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어, 바로 쪽으로
예.
딜은 안 될
디렉터를 대기하고
근데
텐데.
있었고요.
근데 이게
비에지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이거는 안 돼요.
네.
쪽에.
그래서 이거 오히려
그러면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느려. 딜이 느려, 딜이 느려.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건가요?
예.
아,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봐야 돼요.
예, 체력 관리도 해야 될 테고요.
하면은 스마 싸움이야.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자, 베이찬, 베이찬. 예.
아, 이거 안 좋아요.
장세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버스트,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았.
아, 근데 끝까지 하네.
일단 버스트,
누가 막아요?
버스?
일단 버스트.
예. 누가
먹었어요.
어.
먹었고요.
근데 어 뒤로 들어온,
어, 근데
빈진입.
암베사가 한 턴 더 핑퐁이
그렇죠.
꿰뚫기.
돼야 되는데 안 됐어요.
예, 방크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어?
알리가 띄우고
어?
띄우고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레넥이 한 번 더 때려주고 예.
그렇습니다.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왜?
그렇죠.
힘이 없죠.
와,
아, 예,
어...
어.
티원 모였다. 상계했다.
그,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거리낌이 없었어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거 하는 거.
그러니까 무슨 탱그라가스고 그게 아니라서
부상 상황.
야, 또 와,
그리고 라이즈 이용해서 또 한
그리고 다시가
씨야!
번
어떻게 막을래?
또 이러네?
공간에 예, 한 번 더 할래?
따라와라.
우리 공간으로 와.
한 번 더 할래?
우리 영역으로 와라.
예, 베이찬.
아 물론 그러다가 갑자기 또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예, 이게 또 티원이죠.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뒤에서 옵니다.
그냥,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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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그냥 그라 먼저 죽여.
앞으로
아, 가자!
아래쪽 도란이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나이스.
물었어요.
와, 방에 와곽와 콤보가 이어져서
야, 이게 이번엔 그래도 스마 싸움은 안 갔네.
네, 엘크까지.
끝내자.
와,
T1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그래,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변수인 나이트를
괜찮다, 플레이가.
예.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 그냥 이, 이거는 좋아요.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근데 아까는 왜 스마 싸움 왜 간 거야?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날뛰고 있지만
바론한테 그냥 한 이십 초, 이십 초 동안 맞으면서.
네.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근데 굉장히 잘 되긴 했어.
<laughs> 그렇죠.
뭐 할 것도 없고. 예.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그나마 손은 원해요.
와, 근데 상대 입장에서 진짜
와 이거 삼 대 영을?
그렇습니다.
열받을 것 같은데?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이거 당하는 팀 입장에서는 진짜
씨제 티원
예.
여기가 분기점이거든요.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게임을
얼마 돈 차이 안 나고 딱 지금.
갑자기 바로 갈
캐시 다 있습니다.
넓게 보는 거죠.
수 있거든요.
원 바로 쪽으로
아, 이거 우리가
예.
디렉터는 대기하고 있었고요.
잘하는 거야. 응, 너네 먹어.
이게
용 먹어.
비에이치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네.
용 먹어,
쪽에.
그래서 이거
용 먹어, 용 먹어,
그리고
오히려
용 먹어, 용 먹어, 용 먹어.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로.
빤스, 빤스, 빤스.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건가요?
예.
근데 이거 한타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네, 체력 관리 해야 될
한타 해야 돼요.
봐야 돼요.
테고요.
예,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자, 베이찬, 베이찬.
어,
예.
있어서.
도란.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시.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끝나지 않아. 누가 먹어요?
버스?
일단 버스트. 예.
세드가 먹었고요.
어, 먹었어.
근데 어 뒤로 들어온,
자, 빈진입.
존마이스. 존마이스.
암베사가 한 턴 더 돼야
그렇죠.
아니, 오너가
되는데 안 됐어요.
예, 방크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봐주는 거 봐, 바이. 어머, 어머, 웬일이야!
알리가 띄우고
띄우고
와, 여길
레넥이 한 번
그리고 뒤에
들어온다고
때려주고
있던 아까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바이 미쳤나봐!
네.
보아 속으로 들어와!
그렇습니다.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버리기!
그렇죠.
힘이 없죠.
와,
아, 예,
어...
어,
티원 모였다, 산개했다, 모였다, 산개.
진짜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불가가 똥땡이가 아니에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부상 상황.
그러니까 무슨 탱그라가스고 그게
그리고
한 번
아니라서 다시가
라이트 또 한
더!
반짝고 뿅
번
어떻게 막을래?
공간내고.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봐요.
우리
장육작전.
한 번 더 할래?
공간으로 와. 우리 영역으로 와라.
예, 베이찬.
아, 물론 그러다가 갑자기 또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예, 이게 또 티원이죠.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뒤에서 도란 뒤에서 아래쪽
레넥턴부터 시작.
앞으로
아래쪽
와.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도란이 물었어요.
와, 한 방에 와각과 콤보가 이어져서
도란, 간난, 킹난, 대왕난,
네,
와.
어맹란, 라미난.
끝까지. 와,
티원 이 바론 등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크레이지 보이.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나, 변수인 나이트를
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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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원,
예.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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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원.
제육의 티원 멤버 바론처럼 진짜 바론 근처만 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존나 잘해.
그리고 정말 분노에 찬 빈이
존나 잘해. 겁나 잘해.
아, 네.
날뛰고 있지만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할 것도 없고.
김민교 왈, 나이트는 콩고대에서
<laughs> 그렇죠.
네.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세가쌤이랑 저렇게 꺼도 안 된다. 근데 제가 거, 저거를 언,
그나마 손은 오네요.
와, 이거 삼 대 영을?
젠지 나와!
그렇습니다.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지지!
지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미드로 내려오는데 그냥?
최대한 top 쪽 웨이브 압박을 하면서
어 바로 간다.
갑자기 바로 갈 수
게임을 넓게 보는 거죠.
원 바론 쪽으로 디렉터는 대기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발,
있었고요.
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비에이치도 몸이 깊었던 건 아니에요, 드래곤
그러니까 이게 속도는 안 되고 그냥
네.
쪽에.
그래서 이거 오히려
그냥 시야 못 잡아서 부는 기운 같긴 한데
말 그대로 서커스 바론.
끌어들여서 한타각을 보는
저 먹을 생각인가?
네.
먹을 생각인가?
아, 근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봐야 돼요.
네, 체력 관리 해야 될 테고요.
근데 이런 싸움은 또
예,
자, 베이찬,
괜찮거든요.
이게 체력
베이찬.
어, 체력이 좀 많이 깔긴 했어요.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약한
예.
있어서.
바론이긴 한데.
잠시대기 아직 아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마스 한다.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끝나지 않아.
스마스 한다. 스마스 한다.
버스트,
누가 먹어요?
나이스,
일단 버스트.
먹었고 일단
예.
먹었어요.
안멜 들어왔고
먹었고요.
근데 어 뒤로
안멜도 좀
암베사, 나,
들어온,
빨리긴 했는데?
암베사부터, 암베사부터 더블유.
안멜 죽었다. 안멜
그렇지.
그렇죠.
이겼다. 구도
해야 되는데 안
이겼어, 그냥
너무 좋다.
됐어요.
이겼어.
예, 방크 때문에 일단 흡수도 되고 그 상황에서
구도 너무 좋다.
오케이, 바이부터, 바이부터.
알리가 띄우고 띄우고 레넥이 한 번
바위 잡았어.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그리고 뒤에 있던 아까
때려주고
레넥톤 저 이코어 타이밍 못 막아.
점사 구도가 티원이 되게 잘 나와서
예.
그렇습니다.
아 빨렸다.
엘크가 이걸 다 정리하는 건 힘들죠.
나이스, 제제이야.
그렇죠.
없죠.
아, 예, 이원 모였다, 산개했다,
근데 딱 용싸움도 아까 레넥톤이 안 빨렸으면 딱 저런
맞아,
모였다,
비슷한 구도였을
맞아요,
산개했다. 거의
텐데.
맞아요.
다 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아니 근데 방금 이 바론 쪽
근데 씨, 것 같고 같긴 하거든요.
트위치 장난 아닌데요, 그라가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교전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저런 건 싸워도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무슨
또 바로 간다.
부상 상황.
탱그라가스고 그게 아니라서
또 간다. 또 간다.
라이트
또 간다.
다시 한번 뿅!
어떻게 막을래?
공간내고.
따라와라.
예, 한 번 더 할래?
우리 공간으로 와.
한 번 더
우리
이번에는 근데
할래?
영역으로 와라.
상태도 너무 좋아가지고 레넥톤 자리 좋다.
예, 베이찬.
레넥이 아래에 슬쩍 숨어 있고요.
이번엔 싸움각이죠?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예, 이게 또 티원이죠.
레넥톤 자리 너무 좋은데?
하지만 끝나지 않았나요?
간다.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뒤에서 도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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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에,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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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와, 제제이야.
아,
와, 한 방에 와확확 콤보가 이어져서
빡! 너무 잘 돌았어. 너무 잘 돌았어.
네.
제가 노플이죠.
엘크까지 와.
네.
T one 이 바론 둥지라는 영역을 본인들의 사냥터로 만드는 운영을
너무 잘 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뜰래?
또 한 번 성공시켰고 지금은 정말 상대 조합의 핵심이자 유리한 변수는 나, 변수인 나이트를
끝났다.
예.
오랜만에 칼퇴근하셨네?
무력화시키는 완벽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또 승리 요정으로.
첫 삼 대 영입니다.
제육의 T one 멤버 바로 쫓아가면 다 이겨버립니다.
중계 첫 삼 대 영입니다.
정말 분노에 찬 빈이 날뛰고
아.
오늘 컨디션 좋은 상태겠는데요.
있지만 예. 정갈 소 잡아서 뭐 하겠어요 지금.
오늘 못하면 할 말이 없으시겠네?
뭐 할 것도 없고.
그렇죠.
예.
도움을 주는 보조 챔피언입니다.
애초에도 잘했어요, 항상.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와, 이거 삼 대 영을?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트리스타냐나.
씨에프오전보다 비엘지전은 한결 수월할 겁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G G!
지제 승대전 진출.
제가 근데 올해 제가 첫 중계라서 제가 오늘 컨디션 안 좋을 수 있어요.
It's not that good at it.
With the They're going for a Realm Warp.
Their Ryze will Baron.
They want to just go after the Baron. They're going to try to start this up and maybe burst it down.
They're faking it, I think.
They demand a response from B L G instead.
Are they faking it?
They don't want to walk into B L G. They're going to make B L G walk into them.
They don't have the damage for it.
The Baron's already down to half H P, but B L G has arrived. What is the call from T one? They're going to disengage it, it looks like, but they're still staying aggro onto the Baron.
Doran needs to base T P.
It's down to four K, three K on a Knight trying to step up. The Baron is claimed by T one.
Oh my god, they got it. What the fuck?
Bin's into the back line, but now he's in danger.
Oh my god, and he's No, Bin's just dead.
Oner looking to control the rest of the fight.
Why is this a T one team?
T one's already found the first kill. Beichuan's here with the front line, but a massive knockup from Keria.
On.
On is down.
Doran's alive.
T one murdering B L G.
Carry a combo, carry a combo.
Elk the next to fall.
There it is. The triple kill for Faker.
Knight is the only one left, but the kingdom is burning.
And they're gonna get Soul as well. Thing.
Allow T one now split into two halves.
Elders.
Knight takes another big hit there from the piercing arrow.
Oh, it's a bar it's a Baron rush again.
Realm Warp once again.
Just like that magic trick.
It worked the first time. How about the second? On barely at any H P.
But they're not gonna finish. They're gonna turn, right? Surely.
Beichuan and Knight looking to try to approach. Piercing arrow flies out. T one still thinking about the turn.
Doran! Oh, Doran's appeared behind them.
Doran's coming around from behind.
Hola!
The Goddess flashes the Predator.
It's Doran!
Knight's already gonna be locked up. Keria's got the follow. It's over.
Oh, it's a monster engage.
It's done. T one slam the final fight.
It's a monster engage.
Doran clutch again with the angle at the perfect moment.
They pull them in and Doran comes from behind. Crazy good team fighting again.
Phenomenal! Simply phenomenal from T one. Fantastic coordination.
They are, they are insane.
Doran leveraging the fog of war. Bin, he's trying to get a kill back, but his Nexus is exposed, and T one's looking to end the game and the series.
They are so insane. Okay, Oner died. But they're so crazy good. Like, what the fuck, man.
The T P coming in as Keria is ready to join back up with the rest of the team. B L G wanted to conquer their demons, but T one are their nightmare. three zero, the L C K squad.